잠깐만, 나르 선pick? 나르 선pick이면 또 이게 사일러스가 굉장히 맛있긴 해요. 완전 극딜 사일러스로 가보자. 아예 룬 쪽에 감전까지 들고 초극딜 사일러스로 가보겠습니다. 사실 착취 들고 무라마나 사일러스를 최근에 너무 많이 했어서 오늘은 완전 극 AP 사일러스로 맛보는 걸로 가보자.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집꽁 나르 상대네. 나르 220만 점이신데? 나르 장인분이신가봐요. 상대팀 다 물렁물렁해서 극딜 사일러스 좀 맛있겠는데? 1렙 때 Q스킬 찍고 왔을 거기 때문에 감전만 한번 터트려주고. 아야, 딜교환 not bad. 지금? 감전? 와, 너무 아깝다. 노플? 나르 근데 이거 이러면은 집 찍을 것 같죠? 집만 한번 끊어주고. 집을 한번 더 끊고 싶긴 한데. 어? <laughs> 좋습니다. 라인까지 태워가지고 킬교환 not bad. 브랜드가 top 쪽이네? 브랜드 원콤 낼만할 것 같은데? 여기서 살짝 대기 타볼게요. 반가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쌍buff 아주 맛있고. 이게 감전 사일러스라서 한방딜이 진짜 야무지긴 해요. 잠깐만. 여기까지만. 아파요. 감전만 터뜨려주고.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기 안 죽어? 그렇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딜이 살짝 부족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못 잡은 줄 알았네. 맨날 무라마나 사일러스만 하다가 감전 들고 오니까 좀 맛이 많이 다른데? 아, 근데 이거 나르가 처형인까지 사왔네요. 이번 턴에 6레벨 찍히긴 하는데. 감전 6레벨 찍어주고 가자. 잡은 거 같죠? 이렇게 6레벨 타이밍이기 때문에 반드시 가야지. 자, 이러면 포탑골드까지. 이게 진짜 나르 선pick 나오면은 사일러스가 엄청 좋긴 해요. 카운터가 괜히 카운터가 아니야. 이거 와달라고 해서 가고 있긴 한데 되나? 궁극기 일단 써주긴 할게. 오케이. 오, 아파요? 이게 또 루덴 사일러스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루덴 쪽으로 가겠습니다. 감전? 감전만 한번 터트려주고 더 들어가진 않을게요. 나르 궁극기 있으니까. 자, 이러면 루덴까지 나왔습니다. 상대는 거인의 허리띠를 사왔는데? 원콤 내기는 쉽지 않겠다. 메가나르 턴이긴 하지만 살짝 가볼까요 그래도?
어? 스킬 잘못 나갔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찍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요? 나르 점프 빠져서 <laughs> 시원하게 잡아버려.
미쳐 날뛰고
잠깐만요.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누구세요? 서포트 럭스가 여기서 나와? 까비. 아 근데 한방딜 진짜 강력하긴 하다. 이 원펀맨 사일러스. 이게 카시오페아랑 1대1이 되려나? 가볼게요. 잡자. 오케이. 브랜드까지 오긴 했는데 Q skill 안 써주나? 그냥 궁을 써버리네요. 어떻게 드리블이 잘 되긴 했다. 와 근데 지금 그냥 마주치면은 다 원콤인데? 카시오페아 녹는 거 보니까. 이 코어는 그불 쪽으로 갈게요. 어? 상대 럭스가 좀 야무지긴 하네 보니까. 이런 거 나르 혼자 있는 거 암살하러 가볼게요. 잡을만 하거든? 이쪽 무빙. 아 이게 안 돼? 플래시 쓰자. 오케이. <laughs> 진짜 억지로 잡았네. 너무 잡고 싶긴 했어요. 이번 판 근데 서렌 나올 수도 있겠다. 자 일단은 그불까지도 나왔습니다. 그불까지 뜬 이 감전 사일러스 맛 좀 보고 싶은데? 가자. 이런 거? 원콤 내주고. 아 이렇게 해서 서렌 나왔네요. GG. 좋았다. 감전 사일러스 좀 재밌는데? 한 판만 더 봐야겠다. GG. 이번 판 상대는 감전 top 룰루네요. 룰루만 하시는 분이네. 살짝 가볼까? 있을 것 같긴 했는데 감전. 아야. 잠깐만요. 갈만하지 않나 근데? 어? 와. 나이스. 교전 좋은데? 볼카 있나요? 오케이. <laughs> 우리 팀 다 너무 잘했는데? 레전드 핑퐁이 돼버렸네. 이러면은 보물사냥꾼 3개나 뜯어서 이득입니다. 아, 내 선이랩을 뺏겨가지고 받아 먹긴 해야겠다. 미안해 미안해. 바이가 텁 띄워준다는데요? 아까 룰루 플래시도 빠져가지고 잡을만 하긴 해. 가보자.
오케이. 바이아 좋았다? 이번 판 상대팀 다 물렁물렁한 애들 많아서 사일러스 활약하기 좋을 것 같죠? 비록 맛있는 궁극기는 별로 없긴 하지만 나쁘지 않아. 까베. 감전 터트려주고. 와우! 딜 시원하게 들어갑니다. 아, 근데 이런 원거리 상대로는 Q선마 하긴 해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W선마 해버렸네요. 나쁘지 않아. 감전 살아주고. 아, 근데 감전 사일러스 확실히 강력하다. 포탑골드 먹고 집 갈게요. 룰루 6레벨에다가 망각의 굿까지 나와서 원콤은 안 날 것 같긴 하죠. 그래도 궁 싸게 뺐다. 여기. 와우. 시원시원합니다. 아, 텔레포트 그냥 써버렸구나. 이번 라인 밀고 저도 집 갔다 오죠. 미드에 텔레포트 써줄게. 이런 거 시간 남으니까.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룰루 제압골드? 가는 중. 잡은 것 같은데? 아이고. <laughs> 르블랑까지 올 줄은 몰랐다. 까비? 자, 그래도 일단 루덴 나왔습니다. 아, 근데 이거 이제부터 룰루 킬각 안 나오겠다. 룰루가 갑자기 확 커서 이거 니코가 미드 한번 찔러준다고 하니까 이런 거 살짝 가보자. 이렇게. 자, 그냥 계속 이렇게 돌아다녀. 가는 중. 여기 감전으로 원콤. 확실히 루덴 사일러스가 몸은 물몸이긴 한데 딜이 너무 맛있다. 이거 같이 가자고 하니까 한번 가볼게요. 챔피언 못 움직이게 그냥 궁극기까지 써버리자. bottom 타워를 밀 수 있으려나? 어? 미안합니다. 컷. 어떻게 잘 끌어들여졌네? 2차 포탑도 밀어주고 니달리까지. 니달리가 아니라 르블랑을 봐야겠는데? 뭐야. 아깝다. 저기 안 죽어? 내가 맞아줄게. 이런 것도 사슬 써서 <laughs> 아주 맛있고. 이번 판 2코어 그냥 라바돈으로 갈게요. 라바돈이 일시불로 나오네. 엄청 잘 컸다. 이거 그냥 top에다가 텔포 쓰고 요네 혼자 오는 거 살짝 봐보자. 트페까지 와준다고 하니까 가볼게요.
잡은 거 같죠? 허. 아타칸을 먹을만한가 근데 이거? 가능합니까? 원콤 내주긴 했는데 내가 피 상태가 막 그렇게 좋진 않아서 꽃은 다 줘야겠는데? 잡고. 손해 같은데? <laughs> 꽃을 다 줘버렸어. 아, 근데 피 상태가 안 좋은데 이거 괜찮니? 잡았고.
아군이
킬이 쿨타임이라. 오, 좋았다. 다행이네요. 이제 바론 먹고 게임 끝내면 되겠다. 보니까 게임 끝내러 가죠. 뭐야. <laughs> 앞라인 먼저? 공 써주긴 했는데. 와, 이게 안 맞아? 룰루까지도 잡을 수가 있나? 오케이. <laughs> 한타 완전 대승했네요. 자, 밀어 밀어. GG. 확실히 감전 사일러스가 맛있긴 하네. 무라마나 사일러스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약간 암살자 느낌으로 해야 돼서 아주 좋았고, 딜량은 2등. 재밌겠다. GG. 이번 판은 그웬 상대네요. 저마텔포 그웬이야? 이런거 각 나오면은, 오, 미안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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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죽을 뻔. 그래도 그웬 포션 다 뺐다. 나도 그냥 점화를 들고 올 걸 그랬나? 그웬이 생각보다 아프네요. 아, 근데 그웬 이거 집 안 갔네? 아야, 아야. 대포 먹으러 올 때 한번? 살짝 보자. 잡을만도 하거든요? 어? 잡았다. 근데 잡은 건 잡은 건데 다음 라인이 좀 큰일 난 것 같아. 그래도 라인 다 집어넣었네요. 다행이다. 어? 딜간 살짝? 한번 쳐볼까? 이렇게 화끈하게 잡아줄게요. 이제 다음 턴에 근데 그웬이 점화가 돌 것 같아서 W까지. 근데 성장 차이 많이 나가지고 다음에도 이길만 하겠다. 아, 근데 이걸 프리징을 해? 프리징하면 이거 손해 같은데 그웬이? 6레벨 찍히나?
어? 그럼 그냥 쓸게요. 6레벨 찍으려고 했나보다. 자, 이런거 딜교환 각 나오면은 계속 딜교환 해줄게요. 와우, 시원한데 그냥 냅다 궁을 써버리네? 가볼까? 더블 cool time 돌리고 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플래시까지 써서 살아줄게요. 근데 이거 이러면은 top은 완전 끝났는데? 그웬 텔포도 없잖아. 포탑 부서. 포블까지 밀었습니다. 구도가 막 좋아 보이진 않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극기 쓸게요.
도저히 막을 수
오! 죽고 싶지 않아. 살만하겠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닌가? 안돼. <laughs> 까비. 잠깐만, 그 외 나 혼자 아니야?
없습니다.
이거 바로 응징하러. 제발. 끊었다. 될라나? W 있어서 안 죽을만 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날뛰고 있습니다.
죽을 뻔. 아프긴 하네. 미드를 막으러 가야 될 것 같긴 하죠? 일단 밀리긴 했어.
평화가 함께하시.
잡아줘.
라스리안 온.
자, 일단 이번 판도 쇼진까지 나오긴 했습니다. 쇼진 맛 좀 보고 싶은데. 가는 중. 람머스
라스리안 온리.
데리고 갈게. 그 왼쪽 볼게요, 저는. 강펀치. W 가운데 안 맞은 것 같은데? 아깝다. 아, 근데 쇼진 가니까 뭔가 Q cool time이 좀 빠른 것 같아서 그건 체감이 잘 되긴 하네요. 일단 트린다미어도 여기까지만. 이 피갑옷이 나와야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피갑옷 가보자. 밀고 싶은데 밀만 하려나? 무시하고 밀어볼게요. 궁극기 쓰자. 슬로우 넣어줄게. 컷. 좋아, 피갑옷까지 얼마 안 남았어. 미드에 텔포까지 한번? 이런 거 각 나오니까 뛰어볼게요. 밟은 묻혀주고. 꺼빌 마무리 좀. 아, 이번 판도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 근데 집공 세트 세긴 하다. GG. 이게 세트 장인분들이 집공 세트를 많이 하시더라고. 재밌네. 딜량 2등 좋았습니다. GG.